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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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돌아왔습니까? 네. 아, 되게 당진, 당진 괜찮았어요?
네, 좋았어요.
좋았어요? 아, 또 돌아와가지고 또. 좋다 그러면 되는 겁니까, 이거? 당진 좋았냐고 물어봤는데 바로 좋다 그랬으면 이거. 다시 가야겠네.
그건 아니고요. 상당히 더 좋죠.
잘 쉬었냐? 네. 어, 야, 좀 스텝이 어 좋은 스텝들을 이렇게 모신다고 조금 어, 시간이 늦어졌다. 덕분에 니네들 보너스의 그 일주일의 시간을 더 가져서 더 얼굴이 밝아지는 것 같다. 어, 잘 쉬었던 만큼 또 한 열흘 연말 어, 휴가 나가기 전까지도 어, 열심히 불태워서 나가자. 알겠지?
네.
오케이, 자, 시작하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왔다 갔다. 에이, 오른손 돌리는 거야 이거.
첫 만남이라서.
에이, 발목 내 몸 쪽으로 당기고. 앞에 봐, 앞에 봐. 준비.
조금만 더 붙어주세요 지금. <laughs> 어, 좋습니다.
위에만 나오는 거죠?
네. <laughs>
정말 이천이십이 년 뭐 다사다난했던 전남 드래곤즈였지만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은 저희가 도약하는 한 해로 다시 코칭, 새로 모인 코칭 스태프들이 하나 되는 모습 보일 거고요. 달라진 전남 드래곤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일단 하, 상무 합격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와.
감사합니다. 어, 일단 일월 십육일로 예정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저희도 잘 몰라요. <laughs>
또 머리 이제 깎아야 되잖아요.
네.
머리는 언제 깎으실 거예요?
최대한 버티다가 입대 전날에.
전날에 깎지 않을까요?
그럼 깎는 거 이제 에스엔에스 업로드 해주실 거예요?
원하신다면 해야죠.
너무, 너무 그렇게 얼, 얼어 계시면 안 돼요.
그냥 평상시에 참여 좀 했었어야지.
이게 후임 있어요. 후배, 후배 선수.
아,
제가 근데 들어가면 나이가 형 두 명 있고 나머지는 친구고 다 동생.
태연아 벌레 좀 갖고 와라 이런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바로 가서, 바로 가서 가져와야죠.
근데 그럼 진짜 가져와야 되죠?
네.
가져와야지.
상급자가 시키면.
군에서 보급품이 나오잖아요.
네.
혹시 뭐 이런 거까지는 나오더라. 약간 축구용품도 혹시 따로 나온다요? 군에서 어떻게?
저희는 입대 예정자인데요. <laughs> 아직 안 받아봐서 모르겠는데요. 아, 근데 이렇게 개별적으로 뭐 사이즈 이런 거는 물어봤었어요. 네.
옷 사이즈, 신발 사이즈는 물어보긴 했는데 물어만 본 건지.
할까 봐 아직 신이다. 어떻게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.
저는 평상시보다 더 빡세게 하려고.
더 빡세게 한다고 너?
예, 예.
그건 퇴장인데. <laughs> 저도 최선을 다해. 그게 전남 팬들이 이제 저희 둘이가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에 다시 돌아오기를 또 기대하시고,
음,
그게 또 프로 정신 아니겠습니까?
그 감독님 오셨을 때 인스타에 그때 다시 한번 이러면서 감독님을 사진을 찍으셨잖아요.
네.
모두가 기억하는 좋은 기억. 이곳에서 그대로 다시 한번. <laughs> 이거는 너무 이거 아닙니까?
그때 이제, 이제 약간 선배님들 사이에서는 아, 좀 샤바샤바가 있다.
네. 사실 샤바샤바는 없었고요. 그냥 좋은 기억만 좀 이렇게 되살리고 싶었는데 음, 결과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조용히 내렸거든요.
아, 아, 내렸어요? 아, 진짜?
조용히 내렸어요. 예. 조용히 내렸거든요. 아, 일단 아무도 모르시더라고, 근데.
너 내린 거 몰랐어.
아.
음. 어, 이 년 동안, 어, 뭐 질책도 받았고 뭐 칭찬도 많이 받았을 텐데 그 하나하나 다 잊지 않고, 어, 기억하고, 어, 경기장에서 더 잘하려고 최선을 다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. 그 응원 덕분에 제가 이렇게, 어, 군 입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앞으로도 여기 지금 남은 전남 선수들한테 이제 많은 응원과 힘을 좀 실어주시고 이십삼 년도에는 음, 전남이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처음 입단하고 또 이제 주장이라는 직책까지 맡으면서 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진짜 받은 것 같은데, 이제 군 입대를 앞두고 있어서 조금 팬들에게 운동장에서 인사 못 드리고 가는 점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아쉽게 생각하고요. 어, 아까 태현이가 말한 것처럼 내년에 전남은 저희 둘이가 없지만 더 기대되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저력 있는 팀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 선수들도 잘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팬들은 끝까지 항상 지금처럼 열정적인 응원 보내주시고 그리고 선수들에게 정말 많은 박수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팬들이 기다려왔던 김현욱, 김태현이 될 수 있도록 건강하게 잘 돌아오겠습니다. 너무 감사했습니다.
충성!
상무 끝나면 전남에 돌아온다.